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귀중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로 여기십니다. 오늘 주일을 맞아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 본문 말씀 로마서 칠 장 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임을 정확히 밝혔습니다. 자신이 누구라고 정체를 밝힐 수 있는 인간이 있습니까? 기껏해야 이 세상에서의 자기 직업을 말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나는 의사다, 교수다, 판사다, 사업가이다, 직장인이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승리자로서의 자기 선언을 인간은 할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자기가 누구임을 정확히 밝히십니다. 수가성 여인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육 절 볼 때 주님이 뭐라고 선언하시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로라. 내가 그로라. 그 외에도 자신이 누구라는 정체를 여러 가지로 밝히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 하늘로서 내려온 자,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 나는 길, 진리, 생명, 그리고 나는 참 포도나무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삼십팔 절, 팔 장 십이 절, 십 장 칠 절, 십사 장 육 절, 십오 장 일 절.
왜 인간은 승리자로서 자기 선언을 못하느냐?
Karena seluruh
모든 인류는 아담의 후예이기 때문입니다.
yaitu semua manusia
즉, 모든 인간은 죄 아래 태어난 죄의 종인 거예요.
yang lahir di bawah perhambaan dosa. Roma tiga ayat juga karena manusia
로마서 삼 장 십 절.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죽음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nah, semua manusia
모든 인간은 패배자로서 분열의 비극만 경험할 뿐입니다.
atau yang gagal yang tragis. Maka Paulus berkata,
그래서 바울은 외치길,
aku manusia celaka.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상반절.
Kata ekspresi celaka
여기 곤고한이란 표현은 어떤 상태를 말하느냐?
dalam naskah aslinya
원문은 계속해서 꼬챙이로 찌르는 듯한 심한 고난을 말해요.
seperti ditusuk oleh besi yang tajam. Kata ini sering dipakai. Kata ini sering dipakai untuk menggambarkan
적의 포로가 된 패전병을 묘사할 때 자주 쓰였습니다.
tawanan
즉, 죄의 영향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다는 겁니다.
bebas sepenuhnya dari pengaruh dosa. Sifat dosa di
그러한 자신 내면의 죄성을 사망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하반절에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Coba saudara lihat identitas
사도 바울이 밝히는 인간의 실체, 정체를 보시기 바랍니다.
Singkat kata, itu adalah
한마디로 이중성을 가진 분열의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seperti berkepribadian ganda. Hari ini
오늘 우리 각자 나도 두 개의 극단을 가진 나입니다.
yaitu orang yang memiliki rupa-rupa
각양 탐심을 이룬 자,
Roma pasal tujuh ayat delapan dan seterusnya.
로마서 칠 장 팔 절.
Yang dosanya hidup dan akunya mati.
계명과 함께 죄는 살고 나는 죽은 자.
Orang yang dibawa ke kematian,
계명으로 인해 사망에 이른 자.
orang yang bersifat daging
육신에 속해 죄 아래 팔린 자.
kuasa dosa. Orang yang berbuat apa
원치 않고 미워하는 것을 행하는 자.
dibenci.
육신에 선한 것이 하나 없는 자, 원하는 선이 아닌 원치 않은, 않는 악을 행하는 자, 원치 않는 것을 행하게 하는 죄를 가진 자, 죄의 법 아래 사로잡혀 오는 자, 한마디로 죄와 사망, 전쟁에 포로된 자인 것입니다. 무엇에 포로가 되어 죽는다고 야단치고 있습니까? 죽음과 죄, 율법, 육체, 악, 곤고, 사망 등의 포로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아는 자기 정체를 다 드러냈어요. 숨기는 것도 없고 어떤 염치도 생각지 않았습니다. 이상적인 나라고 하는 나는 선을 행하는 새 사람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나, 옛 사람은 뭘 더 좋아합니까? 악을 행하는 것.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이처럼 바울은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선한 바울이 있는가 하면 악한 바울이 있는 거예요. 영적인 바울이 있는가 하면 육적인 바울이 있습니다. 속사람 바울이 있는가 하면 겉사람 바울이 있어요. 참된 바울이 있는가 하면 가짜 바울이 함께 했습니다. 참된 바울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육 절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며 삼십오 절, 사십칠 절, 칠십 절, 백육십이 절, 백칠십사 절, 그리고 시편 일 편 이 절.
반면에 죄의 법을 따르고자 하는 바울이 있었던 거예요.
Jelas bahwa
분명히 그것은 아름답지도 정상적이지도 않은 것입니다.
serta itu adalah
그것은 믿고 순종하려는 나와 불신, 불순종하려는 나입니다.
tidak mau taat. Juga ada aku yang hendak
사순절을 지키며 철두철미하게 회개하려는 내가 있습니다.
juga ada aku yang lain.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려고 하는 내, 다른 내가 있는 것입니다.
Ada aku yang hendak mengikuti
의를 쫓으려는 나에게 뒤따라오는 다른 내가 있는 거예요.
yang bersama yang lain. Yang mana? Yang bagaimana? Itu adalah
그가 누구냐?
yang mau mengejar hal-hal yang tidak benar. Nah, seperti demikian. Aku yang
의롭지 않은 일을 지향하고 추구하는 나입니다. 이렇듯 이상적인 내가 현실적인 나와 씨름합니다. 이상과 현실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자 어떻게 됩니까?
akhirnya tampaklah
그곳에 신앙인격의 혼란이 일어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pertanyaannya, apa penyebab
내 속 분열의 원인은 뭐냐?
di segi dalam? Apa perpecahan? Apa penyebab perpecahan di segi
내 속 분열의 원인은 뭐냐?
itu adalah hukum
죄와 사망의 법입니다.
Paulus menyebut perpecahan
바울은 그 분열의 실체를 가리켜 죄라고 고백합니다.
jadi aku jadi jika aku
로마서 칠 장 이십 절, 만일 내가 원치 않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aku. Nah, saudara di sini jangan salah paham. Satu hal yang harus kita ketahui adalah pengakuan tersebut bukanlah berarti
이 고백은 죄에 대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serta juga bukan
또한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oh,
예를 들어 내 영혼은 범죄치 않는데 육신이 범죄했다라고 말이죠.
maksudnya tidak bisa
영혼과 육신을 분리해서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dengan daging atau tubuh.
Karena dosa itu menyelinap masuk
죄는 우리의 영육 전체에 끼어들어 관계하기 때문입니다.
Hanya sedang, hanya mau hanya sedang membeberkan
다만 그는 자기 속에 분열을 일으키는 정체를 폭로했던 것입니다.
Ya, Pendeta Abraham Bak mengatakan seperti ini di halaman
창세기 족보 팔십이 페이지에서 박아브라함 목사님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manusia seutuhnya, manusia batinnya,
언제나 죄라는 실존은 인격적인 나, 즉 전인에 관여되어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십니다. 이처럼 죄는 자기 속에 분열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죄는 분열의 원인이 되어 하나님과 자신도 분열시키십니다.
memecahkan hubungan diri kita dengan
그리고 자기와 이웃, 자기와 자연과의 관계도 분열시켰습니다.
lebih lagi mengakibatkan kepribadian.
더 나아가 자기 자신 속의 인격적 분열까지 일으켰습니다.
Kalau begitu,
그렇다면
seperti apakah dosa yang
바울이 말한 내 속에 거하는 죄가 어떤 것이냐?
di dalam hati terdapat gumpalan
그의 마음 속엔 암적 존재 같은 죄 뭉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신앙, 불법, 불선, 불행이었습니다.
keapatisan atau tidak berbuat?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로마서 십사 장 이십칠 절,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Akan tetapi saudara-saudara,
그러나 그것들은 근본적인 불신앙, 불법, 불행은 아닙니다.
bukanlah hal-hal uh, yang Paulus maksudnya hal-hal demikian bukanlah ketidakpercayaan, pelanggaran, ketidakbenaran, keapatisan atau
근본적인 불신앙, 불법, 불행은 아닙니다.
seandainya dosa yang ada pada Paulus
만약에 바울에게 있는 죄가 근본적인 것이라고 해보세요.
yang berarti dia adalah,
그럼 그는 아직 중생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bukankah begitu? Tetapi
그러나 분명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어요.
itu sebabnya
따라서 그 죄란 성화 과정에서 그의 속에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yaitu ketidakpercayaan
육적이고 세상적인 불신앙과 불법과 불행이 종종 일어난 거죠.
duniawi itu kadang-kadang timbul.
Maka saya pikir itulah
그래서 이따금 그를 아프게 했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sebagai tawanan yang malang,
바울은
yaitu
폐잔병 된 불쌍한 포로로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anggota tubuhku.
여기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나를 전쟁의 포로로 만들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Yaitu karena ia kalah
즉, 그는 자신의 마음의 전쟁에서 져서 포로가 되었습니다.
tawanan, tidak bisa diapa-apain. Dengan kata lain,
결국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것 같이 됐습니다.
yaitu ia sedang dalam keadaan
완전한 절망과 체념 속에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Roma tujuh ayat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Pertanyaannya, kalau itu bagaimana
그럼 어떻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로워지느냐? 그럼 어떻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로워지느냐? 로마서 팔 장에서도
Rasul Paulus mengatakan
사도 바울은 놀라운 선언을 하게 됩니다.
pasal delapan ayat satu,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Puji Tuhan. Yesus Kristus
예수 그리스도가 위대한 해방자, 구원자가 되신 것입니다.
Oleh karena itu kita semua
그러므로 우리는 그의 안으로 들어 안으로 우리는 뛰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yang ada di dalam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di sini ungkapan
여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란
itu merujuk pada
성도를 뜻합니다. 성도.
Maka saudara, jemaat kudus itu julukan yang paling tinggi.
로마서 구 장 십육 절, 십일 절, 팔 절에서 구 절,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나는 분열의 나가 아닙니다.
Serta bukan lagi aku yang telah
또한 더 이상 곤고한 포로가 된 나가 아닙니다.
karena kita telah menjadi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받은 새로운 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Kata memerdekakan
여기 해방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자유를 말합니까?
Kita telah dibebaskan secara mental,
정신적이고 마음적이고 영적으로 자유로워진 것입니다.
Bagaimanakah kita
어떻게 죄악에 노예된 우리 인생이 자유롭게 되었느냐?
untuk menyelesaikan masalah
죄 문제 해결을 위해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야 했습니다.
Dan ia harus menyerahkan kematian.
그리고 사단에게, 사단한테 죽음을 내주셔야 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Dan Yesaya lima puluh sembilan enam belas.
그리고 이사야 오십구 절, 오십구 장 십육 절.
Itu sebabnya Yesus sebagai
그래서 생명의 본체인 예수님이 부활의 큰 길을 개척하신 겁니다.
jalan besar dari kebangkitan. Lalu bersaksi tentang
즉, 죄와 사망의 무덤 속에서 생명의 새 소식을 증거했습니다.
Seandainya saudara, Adam dan
아담 하와가 범죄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본래 섭리는 뭡니까?
Sebagai sosok makhluk yang hidup, yaitu
생명체 곧 산자로서 아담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는 거죠.
satu Korintus lima belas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육 절.
Yaitu ditaburkan sebagai
즉 땅의 것 곧 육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추수되는 겁니다.
Tapi karena berbuat dosa,
그러나 죄의 지음으로 때가 연장돼서 사천 년 만에 주님이 오십니다.
Lalu ia memberikan
그리고 죽은 자들에게 참 자유를 주고 부활의 큰 길을 개척해 주셨습니다.
Dengan demikian, kematian Yesus
그 예수의 죽음이 내 죽음,
dan kebangkitan Yesus
예수의 부활이 각자 내 부활입니다.
Amin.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과 성령의 법이 뭘 하셨느냐?
Belenggu maut yang mengikat kita.
우리를 묶고 있던 사망의 쇠사슬을 끊고 완전 해방시켰습니다.
Kini
이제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
di dalam
예수 안에 있습니다.
menerima
예수의 의를 선물로 받고 죄 없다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jika begitu tidak ada siapa
그럼 예수 안에 있는 자를 정죄하고 고소할 자 없습니다.
dalam Yesus di dunia,
세상 누구도 하늘나라 천사도 여러분들을 정죄 못해요. 그럼 예수 안에 있는 자란 어떤 자입니까? 그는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생각을 하는 자입니다.
Sebaliknya orang yang seperti apa?
반대로 예수 바깥에 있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Berasal dari bumi,
그는 땅에 속한 자, 혈육 있는 자, 육신에 생각하는 자입니다.
pikiran manusiawi. Meski mengaku percaya Yesus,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죄 지을 땐 예수 안에 죄집니까?
dosa di dalam Yesus, kata pendeta Abraham, keluar sementara di dalam dari dalam Yesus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예수에서 살짝 빠져나와서 주 밖에서 죄를 짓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 안에 있지 못했구나.
di dalam Yesus, karena kamu mau hidup dengan
내가 사람의 생명으로 살려고 하니 되질 않아.
haruslah
예수가 너를 잡아먹어야 해.
menelan kamu,
예수가 너를 삼켜야 해.
asal kamu berserah
주여 뜻대로 하옵소서 하면 예수님이 너를 삼킬 텐데
karena kamu
내가 믿지 못하니 예수님이 너를 삼키지 못했어.
kamu ya kamu,
그러니 너는 너, 예수는 예수, 너 따로 예수 따로야.
kamu tidak ada di dalam Yesus.
예수 안에 있지 못하니 하나님도 괴롭고 너도 괴롭지.
Nah, sebagai referensi Lukas tujuh belas ayat tiga puluh tujuh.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칠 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되면 어떻습니까?
Kristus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 결코 정죄함이 없게 됩니다.
Jika percaya Yesus,
예수를 잘 믿으면 죄가 우리 속에 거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Roh Kudus bekerja.
성령이 강하게 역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Yesus menjaga kita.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Di tahun dua ribu dua puluh empat ini, di dalam masa
이천이십사 년 사순절에
marilah kita membereskan
세상의 나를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duniawi, yaitu aku yang masa lalu, aku yang sebelum percaya
곧 과거의 나, 예수 믿기 전에 나, 남을 미워하는 나입니다.
Efesi Roma delapan ayat tiga belas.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Masing-masing saudara dan saya,
여러분과 저는 각자 어떤 나이며 어떤 내가 되어야 합니까?
seperti apa? Kiranya rasa banggaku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망은 헛된 줄 알고 버렸네. 이 찬송가처럼, 이 찬송가 가사처럼 십자가에 세상 욕망을 내던지기 바랍니다.
jika kita tidak bisa mengasihi,
원수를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한다면 아직 믿는 자가 아닙니다.
semoga kita semua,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가 되시기 바랍니다.
saya dan saudara adalah orang-orang yang telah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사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pada akhirnya
서로 사랑하고 붙잡아주고 권면해주는 가운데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민족이 든든히 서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bangsa dan negara yang maju terus dengan kokoh. Amin. Mari kita berdoa.
다 같이 기도합시다.
Bapa yang memberi harapan
영생의 소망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복되고 거룩한 주일에 존전에 나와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hati, kehendak, dan kesungguhan. Rasul Paulus dengan meratap, dia mengaku, aku
사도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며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며 탄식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분열의 나, 곤고한 포로가 된 나는 아닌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menjadi tawanan celaka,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감격스러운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에 저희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며 예수 안에 있는 우리 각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주의 뜻 앞에 맡길 때 주님이 각자 나를 삼킬 수 있도록 그리하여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마침내 끝날에 우리 모두가 승리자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성전 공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튼튼하게 지어지게 하시며 필요한 물질과 인력과 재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예배 시간을 통해서도 아버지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높이 받들어 감사기도 올립니다. 아멘.